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삼원오행, 즉 수리오행인데, 삼원오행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천지인, 천간지지 지장간을 뜻해서 우리가 삼원이라고 그럽니다. 쉽게 얘기해서 하늘, 땅, 사람, 이 삼원인데, 이 삼원오행은 어디서 이루어졌는가 하면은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여기에서 나온 숫자입니다. 천간에서 나온 숫자입니다. 삼원오행은. 그래서 자, 1과 2는 이게 뭐 영어 물이 묻었냐?
아니, <clears throat> 아침에
예. 쫙 청소하신다고 해놨는데 하나도 안 써진다.
싹 닦느라고 그랬는데, 예, 아니, 요거 갖다 닦을게.
예, 예. 그래서 1과 2는 우리가 목으로 본다.
내가 닦을 동안에 강의하면 내가 못 듣잖아요.
갑을.
가만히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손해 보셔야죠.
써지질 않는다.
아니, 여기다가 물로 쓰니까.
물이 묻었으니까 이게 안 써지죠.
물기가 있으면 안 돼.
예.
이걸로 쓰지 마세요. 이게 젖어서 그래요.
예, 예, 예. 자, 여기 내한테 다 하나 있어요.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자, 우리가 목은 1과 2다. 이건 무슨 댁인가 하면 갑은 1이고 을은 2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근데 하여튼 1, 2는 우리가 수리오행에서 목으로 친다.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11획도 목이고 22획도 목입니다. 21획도 목이고, 그때 10짜리는 버리는 거예요. 그 숫자만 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다음에 화는 3과 4다. 화는 3과 4다.
물로 닦았더니 안 섞이네.
화는 3과 4다. 4다. 토는 5와 6이다. 금은 7과 8이고 수는 9와 10이다. 이 얘기입니다. 이거는 글자 획수를 따져가지고 11획도 21획, 31획, 41획 뭐 이런 것도 목이다. 끝에 숫자가 1이나 2면은 목으로 계산한다. 그 다음에 끝에 숫자가 3이나 4면은 화로 계산한다. 또 끝에 숫자가 5와 6이면 토로 계산을 한다. 다음에 끝에 숫자가 7과 8이면 금으로 계산한다. 또 끝에 숫자가 수면은 9와 10이면 수로 계산을 한다. 이런 겁니다. 이거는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그러니까 천간 목화 토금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에다가 양음 양음 붙여가지고 홀수 획수 순서대로 나갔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획이 나오면은 양이고 두 획이 나오면 음이다는 얘기죠. 그러면 성씨가 예를 들어서 오야니자 이 선생은 7획이니까 이건 양에 해당되죠. 그리고 수료오행으로는 금에 해당된다. 네, 7획이니까. 그러면 7획이면 다음 가운데 나오는 숫자는 어떻게 돼? 홀수, 짝수를 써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음양을 맞추기 위해서는 짝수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자는 홀수를 써야 된다는데, 그러니까 양, 음, 양 이렇게 배합이 되면 좋지만은 상황에 따라서는 양양, 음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래도 뭔가 양 두 개, 음 하나는 배합이 되니까. 근데 이것도 사주에 따라서 양이 많은 사람은 음을 두 개를 넣어주고, 또 음이 많은 사람은 양을 두 개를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맞춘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수리오행이라고 그럽니다. 삼원오행을 숫자오행이라는 얘기죠. 그래, 수리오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자원오행은 우리가 부수에 따라서 거의가 맞춰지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상외로 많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류오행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요즘 얘기하는 음영오행, 파동오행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목소리에 따라서 정해지는 오행. 근데 이름은 성형학자에 따라 다른데, 이름은 이 파동오행, 음영오행이 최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왜? 불러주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같은 노래를 들어도 음악으로 듣는 사람이 있고 음악으로 듣는 사람이 있다. 음악으로 듣는 사람은 뭐예요? 그 노래가 아름답다고 듣는 게 아니고 소음으로 듣는 거잖아요. 근데 음악으로 듣는 사람은 노래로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한테 불러주는 거니까, 그래서 파동오행, 음영오행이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네.
11획일 때는 10은 떼고 1획이니까 목이 되죠.
예, 그러니까 예, 그 숫자만 따지는 거예요. 21도 2는 버리는 겁니다. 예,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성명 음영오행이 중요하다. 그래서 음영오행은 우리가 목구멍 소리를 목이라고 하고 혀끝 소리를 화라고 하고 이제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여기에서 음영오행의 목은 우리가 기역, 키역, 이건 목이에요. 기역, 키역. 화는 니은, 디귿, 리을이 화입니다. 다음에 토는 우리가 이응, 히읗이에요. 토는. 금은 시읒, 지읒, 치읒이 금이고, 여기에 수는 미음, 비읍, 피읍이 수입니다. 이걸 우리가 음영오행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우리가 부르기는 이거는 이자로 불러도 이건 리자입니다.
예. 아니, 아니야.
그래서 화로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영오행. 또 그것뿐이 아니고 이것도 그래요. 나씨 하는 나자도 저게 나 하면은 그거는 똑같은 화는 화예요. 같이 들어있으니까 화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가 두문 법칙에 의해 가지고 변화된 글자, 이런 거는 원래 글자를 그대로 읽는다 하는 걸 이해를 하셔요. 특히 이 시는 리시이기 때문에 화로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로 보게 되면 토가 되죠. 근데 화로 봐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화로 간다?
모르면 질문해.
예. 아니, 리을은 화니까 이씨가 아니에요.
리을은 리,
리씨예요. 예, 예.
리니까
그래서 저기 저 북한 사람들은 저기 저 리기 보이지 이기 보이라고 안 하잖아요. 예.
니은, 디귿, 니은,
그래서 그 사람들은 예, 글자 우리 고유 글자 그대로 쓰고 우리는 두문법칙이라는 게 생겨서 먼저 나올 적에는 이로 읽고 끝에 갔을 적에는 리을로 읽는다고 돼 있잖아요.
이 씨는 화로 봐야 된다.
화로 봐야 된다. 예, 예.
토로 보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 이렇게 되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나씨는 어차피 나씨나 라씨나 똑같은
네.
나시도 화로 보네.
거예요. 화는 어차피 그거는 이래나 저래나 화입니다.
니은, 리을이나 리을이나 뭐
그거는. 예, 예.
아,
예.
리로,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씨를 리 씨로 본다.
예. 리씨가 맞는 거죠. 예. 요즘은 여기 저 태백에도 보게 되니까 여기 강릉 유씨 있잖아요. 사실은 강릉 유씨는 동그라미 유씨거든요. 그런데 전부 다가
리을로 쓰지.
유씨라고 다 써요.
저렇게 쓰는 사람은 저렇게 쓰는 난 승자가 다른 줄 알았는데.
보들류, 보들류?
또 인월도
그 달라요. 원래 버들유자가 이거 쓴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맞아요.
보들유자 인월도 유치.
인월도 유씨.
예.
예. 인월도 유씨, 인월도 유씨는 유씨예요.
예. 리을, 리을.
이 유씨가 아니에요. 예. 근데 요 버들유자는 이걸 쓰는데 요즘 묘금도 유자도 전부 다 쓰는 유라고 쓰더라고요.
모금도요.
그래서 버들유자인가 했어 보니까 태백에 특히 뭐 저 유태호, 유성호 보니까 다 그저 묘금도 유자인데, 예, 강릉 유씨래요.
강릉 유씨도 다 쓰고
그런데도 유자를 쓰더라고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그래서 옥편을 찾아봐도 묘금도는 유자에서 나오거든요. 버들 유자는 유자에서 나오고, 예.
리을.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오행을 조합을 맞춘다. 맞추는데 일단은 상생을 해야 된다. 상극을 하면 안 좋다. 아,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생과 상극은 뭐냐? 그거를 알아야 된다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겁니다.
목화 토금수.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의 순환을 얘기하는 거예요. 글씨로는 나무고 불이고 흙이고 금이고 물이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 오행이라는 거는 우리가 사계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물상으로 들이대 가지고 쇠고 나무로도 읽는데, 나무로 읽어도 이게 맞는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목화, 금수. 자, 봄에는 어떻습니까? 따뜻하고 새싹이 막 올라오고 나무에 잎이 돋고 하니까 목인 거예요. 여름은 뜨겁잖아요. 그렇게 화고, 가을은 서늘하죠. 그래서 금이고, 겨울은 추우니까 얼고 하니까 물인 거예요. 사계절이에요. 그러면 토는 뭐냐 이거예요. 사계절의 순환이 토라는 지구의 땅덩어리에서 이루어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토냐. 그런데 상생, 잘 보세요. 상생은 옆에서 옆에를 만나면 상생이에요. 목이 화를 만나면 상생이에요. 목생화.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자, 목생화. 불은 나무가 없으면 타지 못한다 이 뜻이에요. 요즘은 나무 없이도 잘 타지만은 옛날에는 이제 나무가 있어야 탄다는 거죠. 근데 지금도 맞아요. 기름 그거 있잖아요. 목에서 나온 거잖아요. 석탄, 석유 다 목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 목생화. 그래서 불은, 나무는 불을 생해준다. 그럼 누가 덕을 봐요? 나무는 희생하고 화는 덕을 본다 얘기입니다.
화가 더
희생하고 덕을 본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화가 이렇게 토를 만나면, 화가 토를 만나면 화생토 관계. 옆으로 가면 상생관계입니다. 옆으로 가면은 상생관계입니다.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 불이 타고 나면 재가 남는다는 뜻이에요. 재는 흙이잖아요. 재가 남는다는 뜻이에요. 그게 화생토. 여기에도 토는 이익 보고 화는 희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화가 토를 도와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토생금 옆으로 만나면 금. 이건 뭔 얘기인가 하면은 금이라는 것은 저기에서는 단단한 거, 야문 거, 광물을 뜻해. 돌도 흙이고 유리도 흙이고, 자자면 돌도 금이고 유리도 금이고 그래. 단단한 거, 쇠도 금이고. 그런데 이 광물은 땅 속에서 나오는 거야. 캐낸 거다. 이게 토생금이에요. 그래서 토생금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토는 희생하는 거고 금은 덕을 보는 거죠. 다음에 또 마지막 금생수. 물은 단단한 바위 틈에서 나와야 맑고 깨끗하다. 금생수. 그리고 금생수를 최고 이해를 빠르게 알 수 있는 것이 우리가 겨울에 안에다 난방해 놓으면 유리에 물 생기죠. 결로현상. 그게 금생수예요. 하늘에 비도 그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여름에 뜨거울 적에 땅에 있던 물이 수증기로다가 하늘에 올라갔다 구름으로 떠다니다가 차가운 바람을 만나게 되면은 그게 결로 응고가 돼서 떨어지는 게 비고 눈이잖아요. 예, 금생수. 다음에 또 다시 돌아서 수생목. 자, 나무는 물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거예요. 수생목. 이게 상생이다. 이게. 그래서 상극되지 말고 상생하라는 얘기는 그 얘기예요. 성이 화라면은 가운데 목 넣고 나중에 수를 넣어서 수생목, 목생화 해주라 얘기입니다. 이씨면은. 근데 또 사주에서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씨가 화가 사주에 나쁜 지경을, 나쁜 작용을 하면은 기운을 또 빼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일단은 상생을 해야 좋다는 얘기가 바로 이런 관계다 얘기입니다. 그러면 석자를 배열해서 순서대로 나가면 좋다 이 뜻이에요. 근데 다른 건 뭐 성씨는 요즘 우리가 선택할 수 없잖아요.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핏줄이니까. 이름자를 가지고 성자를 기운을 빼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한다. 사주의 성씨가 나쁜 작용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성씨의 기운을 빼줘야 된다. 좋은 작용을 한다면은 성씨 기운을 살려줘야 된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상생을 하나. 그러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자꾸 이씨 말씀드릴 죄송한데 화잖아요. 좋은 작용을 한다면 가운데 목을 넣고 끝에다 수를 넣으면은 수생목, 목생화 하잖아요.
이러면 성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것도 상생이죠. 다음에 나쁜 작용을 한다 그러면 가운데 토를 넣고 끝에다 금을 넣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화생토, 토생금, 화가 사주에 나쁜 작용을 하니까 기운을 빼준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저것이 바로 최고 어려운 거잖아요. 이 사주 공부를 3년씩 해도 사주에 자 성이 나쁜 짓을 하는지 좋은 짓을 하는지 솔직히 해서 기신인지 희신인지 찾아내기 어렵다 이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주에서 성이 나쁜 작용을 하면은 기운을 빼주고 좋은 작용을 하면 도와줘야 된다. 이게 작명의 대원칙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상극은 그럼 뭐냐? 자, 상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의 소통입니다. 기의 순환이고 소통이에요. 근데 상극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기의 불통이에요. 부딪히다예요. 반응이에요. 그래서 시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상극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한 칸을 건너뛰면 상극이에요. 자, 화를 건너뛰게 되면 목극토가 돼요. 토를 건너뛰면 화극금이 돼요. 또 토가 금을 건너뛰면 토극수가 돼요. 수가 화를 건너뛰면은 수가 목을 건너뛰면은 수극화가 돼요. 이게 상극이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생상극을 할 적에 목화토금수를 나란히 적어놓고 옆으로 바로 간 관계는 상생이고 한 칸을 건너뛰면 상극의 관계다. 그래서 상극의 관계는 시끄러워요. 반응이에요. 부딪히기 때문에 소리가 나요. 상생은 기의 소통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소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를 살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것이 바로 작명법의 대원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숫자는 획수 세면 되는 거예요. 획수. 획수 세 가지 획수가 목인가 화인가는 나오지. 아까 말씀드렸잖아. 1과 2는 목이고 3과 4는 화고 5과 6은 토고 7과 8은 금이고 9와 10은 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글자를 싹, 그 다음에 또 여기 우리가 음양오행에서도 예, 기역, 키역은 목이고 니은, 디귿, 리을은 화고 그 다음에 이응, 히읗은 토고, 시읒, 지읒, 치읒은 금이고, 그 다음에 저것도 저 뭡니까? 미음, 비읍, 피읍은 수고. 티귿이 빠졌네요. 이 티귿도 화예요. 티귿도. 그러면 화에, 자, 니은, 리을, 니은, 디귿, 리을, 티읕. 이 세 개가, 네 개죠.
네, 네 개?
네 개가 다 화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맞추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지금 잠깐 쉬겠습니다. 예.
예. 아, 커피 타임.